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렇게 참나무에 버섯들이 다발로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이 올라오는 이 버섯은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. 이 하나 따보면은 갓 윗면의 모습이고 갓 뒷면 턱받이가 없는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. 그리고 턱받이가 있는 뽕나무 버섯은 더 뒤로 올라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을철이 되면은 이 비슷한 밤색을 하고 있고 다발로 된 개암버섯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발로 돼 가지고 이렇게 무더기로 이렇게 올라오죠. 근데 이제 이 버섯은 채취할 때 보십시오. 갓 위, 갓 뒷면의 모습인데 밑에가 이제 흑갈색으로 변했죠. 밑에 흑갈색으로 변한 부분은 잘라내고 윗부분만 채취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밤색의 개암버섯 같은 경우는 이 가을철에 올라오는 버섯이고 또 자리를 옮겼습니다. 이쪽에도 뽕나무버섯 부치가 이렇게 풍성하게 올라옵니다. 예, 보십시오. 보기만 해도 정말 탐스럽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옆에를 보면은 이 뿌리에서도 이렇게 뽕나무버섯 부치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 뽕나무버섯 부치는 요리해서 드실 때는 생식으로는 드시지 않고 볶음이라든가 찌개라든가 전골 같은데 다양한 요리해서 드셔도 잘 어울립니다. 그리고 손질할 때는 여기서 이렇게 채취하실 때 여기 보십시오. 이거 이렇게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밑통에 흑갈색이나 밑부분은 여기서 잘라내고 해야 집에 가져가면은 흙이나 모래 같은 것이 더 섞이지 않고 손질하기가 더 쉽습니다. 이쪽 뿌리에서 참 이렇게 싱싱하게 올라옵니다. 채취하실 때 싱싱한 것만 채취하시고 좀 오래된 것은 요즘 비 오고 나면은 막 물러진 것들도 많습니다. 하니까 이렇게 신선한 것만 채취하시고 이쪽 뿌리에 이쪽에 참 많이 이렇게 납니다. 이게 베타글루칸 성분 등을 함유하고 있고 이 뽕나무 버섯 부치가 특히 항암에도 좋고 눈 시력, 만성 간염을 치료하고 치매나 다이어트 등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맛있는 식용버섯, 뽕나무버섯 부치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